아!
일장수철.
아싸, 태태.
좋다.
어?
아, 그래도 아, 우리 먹었네.
근데 나 빼고는 엔트리 다,
아, 엔트리
아, 엔트리 오늘
나 빼고 엔트리 다 좋은 거야. 편하게 해야겠다.
편하게 해야겠다.
예? 아, 윤중이 형.
영석이
일장님 승자 예측 현재 100 윤중 200 팀 전체 다
변현제.
변현제예요.
변현제요.
<laughs> 진짜요?
예. 100개 먹기 싫어 혹시?
저희는 한마음 한뜻이에요.
일단 뭐 선질이라서.
도로 들어가.
어?
못 들어가?
아,
아,
아니 이걸,
이거 못 들어가네.
아니 이걸 근데 내전
아니 우리는 질럿인데 열어주고 저긴 프로브인데 막네?
<laughs> 아, 이거 왜 이러는 거야?
아, 이거 뭐예요? 아, 형 이게 맞아요? 일장이요?
이거 아니지.
어허.
윤중이 형 비명 질렀다는데? 왜 질렀지?
거울 봤나?
이거 그냥 하는 말이야, 내가 봤을 때. 뭐만 하면 비명 질러.
아, 그냥이야?
그래도 안에서 이거 진짜 컨 싸움만
어.
메이저 드리겠습니다.
반반만 쳐도 이거는 막을만한 건데?
아, 네, 투리버의 속셔라 살짝.
어, 윤중이 형. 형?
어?
형님?
아야야야, 때리고 못 때리고 하지 말고.
어?
어? 리버 잡아, 리버 잡아, 리버 잡아!
살짝 잡으러 잡으러.
이거 뭐예요? 아니야, 아니야.
우리 리버도 좀 앞으로 나가서.
아, 나이스.
나이스!
자, 이게 개본거 같은데, 나 이러면?
오. 오.
인구 차이 개많이 나. 14나.
사기자 우리 끝난 거 아니야?
게임 터진 거 같은데, 이 정도면? 우리 투리버 다 살아있고.
윤중이가 해주나? 여기 이제 앞마당 돌리는데?
나이스.
아, 나 컨 왜 이러냐.
내가 승자 측 윤중이 걸었던가?
역시 김현주. 그러니까 우리 윤중이 형 걸었잖아요, 다 같이.
우리 셋 다 윤중이었나?
네.
<laughs> 갈수록 차이나요, 갈수록. 야!
아, 뭐해? 아니, 윤중이 형. 어?
이거지. 이게 윤중이지.
아니.
온다리.
아, 이제 먹자, 형.
아니 그냥 싸워봐.
먹었어.
이겨 니가.
개 많다고. 가, 빨리, 윤중.
니가 이긴다고 김윤중.
나이스. 이겼다, 들어가.
니가 이겼어. 와, 김윤중.
이긴다. 이긴다. 나이스.
아니 점신 뭐야 오늘.
먹어, 먹어.
아니 얘 잘하네 어제부터.
시원하게 먹어. 아! 아!
아, 끝.
오케이. 아, 나이스.
와, 점신.
와, 오늘 점심 모드다.
아, 오늘 점신이다.
나이스. 나이스.
압도.
아, 씨, 이걸 지네. 아, 안 들어갔으면, 씨.
현재 왜 그래?
아, 그냥 컨싸 안 할걸, 씨. 저거 안 써지네, 제대로.
아, 나 씨발.
손이 너무 잘 움직이는데?
이 영화를 보고도 풍이 안 나와?
아, 진짜 나는 스타를 해야 된다. 맞아. 잠깐 방황했다. 스타를 놓기에는 내 실력이 너무 아까워. 맞는 것 같아. 네. 잠깐만요. 이게 무슨 일이지 근데? 저 지금 졌나요? 형님 저 졌어요?
별풍선 11개 감사합니다. 아니 형 무슨 공방 이긴 줄 알겠어.
아니 프로토스 중에서 제일 잘하는 변현제 이겼는데, 아 이거를 아 여러분들 너무 조용하네요.
변현제 잡고 10개?
이거는 저 웬만한 새끼 이기면 달라고 얘기 안 해요. 여러분들 저 아시죠? 유도 안 하는 BJ로 유명한 거. 근데 변현제 이기고 나서 너무 조용해. 이거는 스타판이 잘못됐어. 어? 아니 변현제 이기고 씨발 이게 지금 그냥 넘어가자는 거야? 내가 변현제 언제 이겨봐?
그러니까
별풍선 200개 감사합니다.
아이고 그래, 흉다이가 200개
애쉬가 너무 없는 것 같아요.
더블도 없네.
알았어 여기 가져가.
감사합니다.
베러슨 다시 돌아온다고?
고맙지?
레오도 개빠른데
아니 이거는 내가 가져가는 게 아니야. 당연한 거 받는 거야.
아쉬운데.
변현제 이겼잖아.
너무 100대 0이다.
500개 감사합니다.
아이고야, 유도 너무 안 한다고 변현제 이겼는데도 왜 이렇게 가만히 있으세요 윤중님.
풍 유도 너무 안 하시네요.
제가 500개 쌈드릴게요. 아이고 재밌는 놀이님 알겠습니다.
저는 이제 게임 잘 못하니까 연습해야죠.
아이, 뭔 소리야. 윤중이도 하는데.
어?
<laughs> 아, 계셨구나.
아 됐어.
듣고 있었어, 윤중이?
방금 들었어 마지막 남준아.
<laughs>
아무나 걸려라 마인드.
아, 편하게, 편하게.
아 씨발놈 나왔다. 아,
네?
어?
누구?
누구예요?
제일 씨발놈 나왔어 박성규.
아,
누구요? 형이요?
아 박성규 너 나왔다고.
아, 잠깐.
<laughs> 씨발.
오케이. <laughs> 제 씨발놈이라니, 형, 근데.
야, 쿠엠베야, 뭐해?
어?
아,
아 진짜 씨발 새끼 진짜 짜증나네.
야, 얘 정신 나갔어, 얘?
진짜 왜 그래?
야 스타 접어라 병신 독사 새끼.
깊숙이 들어가봐, 깊숙이.
아니 건물을 왜 점사해 미친 새끼야.
야, 뭐해?
아 진짜 존나 못한다. 파베스로 들어 잡아봐 그럼. 너무 못한다.
어, 졌는데?
너무 못해. 아니 너무 못해. 이렇게 못할 수가 없어. 아 이거 뚫을만 하지 않아?
두 개.
안 돼?
아, 야, 못 들어. 아, 안 돼.
3위업인데 안 돼?
어?
3위업이잖아 3위업.
삼엽의 힘? 어, 없는데?
뚫었잖아. 뚫을만 하잖아. 아 빠벳이 없어?
아, 잠깐.
본진에 dropship two dropship 떨어졌다. 아 이길만해 이길만해. 흔들면서 본진에 two dropship 떨어졌어.
어, 어, 나이스. 아, 끝나? 추가 오면 끝날 것 같은데?
3위업이 아니 3위업이라서 이긴 거 아니야? 지금 업그레이드가 차이 나는데?
예, 예. 아, 지우개 좀 해.
울트라리스크 케이블 한 번 더 깨.
야, 지우개 해,
이기긴 한 거 같은데?
울트라 케이블 한 번 더 깨.
아니, 울트라를 깨야 돼, 울트라를!
지우개.
아니 울트라 케이블을 깨라고 11시 가서.
울트라니 수다수다.
지우개를 하라고 그래!
아니 진작에 했어야지 이거를.
아니, 진작 지웠어야지!
시작했어. 아, 근데 3대2 커멘트가 없어요.
야 commander 어디 갔어? 왜?
얘들아, 사땡이 있어!
어디 갔어?
다 땡겨.
웬만하니까.
아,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
야, vessel 이드라이 다 터진다, 제발! Vessel!
야야야야야, 안 맞다, 안 맞다.
아, 씨발, 진짜.
아, 진짜 구라치지 마. 폭죽이야, 뭐야. 아, 이겼다.
아, 이겼어, 이겼어.
아, 이게 방업도 잘 돼 있어서 저글링한테 안 죽네.
현지가 이겼네.
되잖아.
에이드. 아, 나 또 현질 나가네, 씨발.
아니 엔트리를
근데 그걸 붙였네.
오케이, 이건 이거 올게.
아니! 뭐지?
아, 방심 안 하고 진짜.
배터리 지으면서.
와, 앞마당에 짓는다고?
아, 그냥 앞마당에?
얘가 대놓고 짓는 거예요.
와.
아니 서치 당하면.
앞마당만 봐요.
오!
나이스!
야, 이거는!
나이스!
근데 이거 최상인데?
최상이야, 제일 먹은 거야.
아니, 이거 나가서 깨면 안 돼?
저 probe를, 아니 난 저 probe를 그냥 지금 가서 때리면 안 돼?
그니까, 나도 그 마인드.
없나? 아.
못 들어오게 하면 대박인데?
제발. 못 들으면 끝나, 진짜로. 아.
아이고.
아니.
멀어가지고.
아 이게
오, nice probe.
오!
아니, 뭐야, 윤중이 형.
야, 뒤에 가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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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도!
가도.
아.
pylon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아니, 입구는 막아줘, 하나는.
그래 하나 막아두면 되잖아.
아니, 2대2 맞춰놓고 한 명 뛰면 되잖아!
아니, 왜 이렇게 휘둘려요? 아, 뭐예요? 어, 나이스! 잡아! 아이씨.
아니, 센스가 이렇게 없나? 원질 뛰면 아무것도 없는데? 아니, 왜 열리냐고, 자꾸!
아니, 왜. 아니, 입구를 왜 이렇게 못. 그리고 일도 못하고, 아. 아, zealot 다 달려봐요.
아, zealot을 보내가지고 그게 멀티시 안 돼서 그냥 안 보내는 거구나.
아니, 몇 개가 붙어서.
아니, 두 마리로 입구 막아놓으면 되잖아. 아니, 멍청구리야. 아, 이러면 좋을 게 없어 보여.
좋을 게 없다니까요, 진짜.
아, 이거 질드라 다 먹으면은 엄청
멀티가 빠져났다.
아,
편한데?
나이스!
되겠지.
좋은데? 아.
아니, 왜.
다 먹어, 빨리.
아, zealot 먼저 먹으래.
못 지나가게?
못 들어가게, 못 들어가게. Nice, nice, nice. 컨 좋아. 컨. 나이스. 아.
이 형 리버 찍어놓은 거겠지 이거?
먹어봐!
내려봐.
병력이 우리가 훨씬 많아.
땡겼어.
당겨봐.
내가 먹을게.
당겨봐.
우리가 훨씬 많아.
훨씬 많아. 훨씬 많아.
아, 근데, 땡겨라.
근데 one reaver긴 하네? 야, 야, 싸먹는다! 셔틀!
맞아.
Move, move!
셔틀인데?
아니, 셔틀 먼저!
아, 리버도 찍었어야지 방금은.
아니, 셔틀 말고 리버를 때려요.
방금 리버 좀 샀어야지.
졌는데 싸워.
아니야, 아니야, 이겼어, 싸움.
야, 리버 잡으면 돼. 아, 됐어, 됐어.
셔틀.
이겼어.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 셔틀, 셔틀.
이득이야. 바꿔주면 이득이야, 우리는 무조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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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근데 진짜 개 많았는데.
천천히, 천천히.
살짝 빼면서 속시어 뒤로 침투 가는?
무조건,
그렇지, 그렇지.
셔틀
무조건,
덮쳐!
잡았다!
무조건.
덮쳐, 덮쳐, 덮쳐.
아, 무조건 이겼다. 병력 차이 졸라 많이
개
가자, 가자, 가자,
난다.
많이 나.
가자. 왜 이렇게 잘해, 윤중이 형?
아니야, 윤중이 오늘 뭐야?
그러니까.
뭐 잘못 먹었어?
<laughs>
뭐 먹었어, 이 형? 야, 리버 태워.
어우.
그렇지. 아, 드라 때리고, 드라 때리고 태워.
아, 드라를?
그렇지.
와, 윤중이 형.
드라 때리고 태워. 드라 때리고. 그렇지.
와!
이렇게 잘해.
아야, 좋아, 좋아. 셔틀 땡겨, 땡겨, 땡겨.
잘한다 오늘.
아, 와, 아까처럼 끝낸다, 그냥.
아니 그러니까 경기가 두 개가 똑같은데?
물량으로. 아니, 뭐야?
3리버인데? 3리버야, 3리버.
야,
아, 상관없어요.
아, 됐다. 셔틀 잡았다.
와,
예.
상관이라는 게 없어요.
잘하는데.
뭐야, 빠떼루가 왜 있어?
아, 이지.
나다!
와.
점심 뭔데?
가자, 가자.
아, 요즘 푸푸 왜 이렇게 안 풀리냐.